우리가 좋아하는 한우. 오늘은 소고기의 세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에게는 위가 네 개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 위는 양. 구이에 적합하고 가장 두꺼운 부위를 특양 또는 양김머리라고 부릅니다. 구이에 잘 어울리는 특양은 소의 몇 번째 위일까요? 첫 번째 위, 두 번째 위, 네 번째 위. 정답은 첫 번째 위. 두 번째 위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벌집양. 주로 곰탕에 많이 쓰이죠. 세 번째 위는 천엽. 백장의 잎사귀가 겹쳐 있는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네 번째 위는 막창 또는 홍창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염통. 소의 심장이에요. 여러분은 투뿔 한우 드셔보셨나요? 한우는 근내지방도, 육색, 지방색, 조직감, 성숙도에 따라 등급이 매겨져요. 가장 높은 등급은 투뿔 넘버 나인. 한우 등급을 판정하는 항목이 아닌 것은 근내지방도, 조직감, 고기 가격. 정답은 고기 가격. 육회는 하루 정도 숙성 후 양념을 해서 먹고 육사시미는 말 그대로 날고기 자체. 대구 사람들은 소고기 생고기를 뭉티기라고 부르죠. 오엑스. 육사시미는 양념된 생고기다. X. 육회가 양념된 생고기, 육사시미는 생고기를 그대로 썬 것. 소 한 마리에서 나오는 아주 귀한 부위, 오드레기 들어보셨나요? 오드레기는 소의 대동맥 부위. 한 마리당 이백에서 삼백 그램밖에 안 나오는 희귀 부위예요. 도가니와 스지는 헷갈리기 쉬워요. 도가니는 무릎 뒤 오목한 부분, 스지는 사태 부위의 힘줄입니다. 스지는 소의 어느 부위에 가까울까요? 갈비, 사태, 등심. 정답은 사태. 한국의 삼 대 불고기, 다 아시나요? 언양식 불고기, 양념한 고기를 떡갈비 모양으로 구움. 광양식 불고기, 얇게 썬 고기를 간장 양념해서 화로에 바싹. 서울식 불고기, 전골처럼 끓여 먹는 스타일. 다음 중 국물 없이 굽는 불고기는 서울식, 광양식, 평양식. 정답은 광양식. 갈비도 갈비 나름이죠. 지역마다 스타일도 확 다릅니다. 수원왕갈비, 큼직한 갈비살에 소금 양념이 기본. 간장보단 소금과 마늘로 간을 맞춰 구워 먹습니다. 포천 이동갈비, 달달한 양념에 푸짐한 양. 이동면이라는 지역 이름에서 유래했어요. LA갈비 엘에이. 미국 도시 이름일까요? 사실은 영어 단어 레터럴에서 왔습니다. 갈비뼈를 옆으로 자른 스타일이라 LA갈비라 불려요. 다음 중 소금 양념을 사용하는 갈비는 수원왕갈비, 포천 이동갈비, LA갈비.
정답은 수원왕갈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남은 부위들이 있어요. 소꼬리, 소 한 마리에서 단 일 점 오 킬로그램만 나오는 부위로 꼬리곰탕에 주로 쓰이고 중토막은 엉덩이 쪽으로 갈수록 굵고 살이 많아 보통 꼬리보다 세 배에서 네 배 두꺼워요. 소 마구리뼈, 갈비의 끝자락에 붙은 부위로 지방질이 많아 육수가 진하게 우러나오는 부위예요. 살코기는 적지만 곰탕, 국밥용으로 인기 좋죠. 마지막 문제. 소 부위는 사전에 총 몇 개나 등록돼 있을까요? 마흔여덟 개, 아흔두 개, 백삼십팔 개. 정답은 백삼십팔 개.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상식, 소고기 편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한우 투뿔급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